지금 5시 30분 다 돼간다. 바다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바다로 출발. 같이 가자. 진짜 오랜만에 왔다. 이 포인트 지금 올해 왔냐? 올해 여기 온 적 있어? 올해 처음이지? 지금은 시즌이 소라 시즌. 오늘 소라를 볼 수 있을지, 소라 꽃을 볼 수 있을지. 소라 만통하는 거 아니야? 물이 높지만 열심히 소라를 찾아볼게요. 포인트까지 이동하고 있습니다. 이빨이 조심하세요. 따갑습니다. 발견했어?
저기 저기.
응.
바로 앞에. 저 뭐야?
안 보이는데? 뭐지? 작다. 살려. 보도록 해. 아들 또 뭐 발견했나요? 참깨네. 어우, 다리 다쳤다. 있냐? 소라도 생겼는데 소라가 작네. 이거 너무 응, 하나씩 네.
한 마리씩 돼야 돼.
응, 한 번씩 저기 위에도 있고 옆에도 있고.
아, 잠깐만, 물 들어온다.
어? 그럼 집게 주고 잡았다. 애기 소라들이 많이 있는데 이런 건 다 살려주고 좀 먹을 만한 사이즈만 골라볼게요.
끼임없이 정말 맞네. 아, 여기서 몇 마리가 나오는 거야? 있을 것 같은데. 네, 먹을 만한 사이즈만 골라. 또 소라꽃. 이것도 다 작은 애들밖에 없어갖고. 소라꽃이 지천에 있습니다. 지금 민물 섞여 있어 지금. 뭘 잡았어요?
아이고. 와, 저거 갖고 와봐, 갖고 와봐.
소라 아래에서 또 많이 잡았어?
여기.
응? 한번 보자. 어디 보세요.
뭐야, 빙고 같은 녀석 있네.
다 있어. 살이 많이 안 차서 그래.
여기 됐다. 으차.
근데 다 작어 여기는.
그러네. 이거 너무 작은데?
너무 작은 거 살려주고 그냥 먹을 만한 한입살 하나 가져가. 소라꽃, 소라꽃 주변
작은 게.
좀 사이즈 괜찮고. 또 네가 들어봐.
아, 작다.
다 작아? 그거 땅속에 있는 거.
이거?
응.
너무 작은데?
좀 작아. 야, 여기도 다 소라다. 야, 이거 봐, 다 소라.
이거. 오, 뭐야?
갱이가 아니라 이거 소라 새끼야 다. 와, 이거 몇 마리냐?
여기 중에 큰 것만.
큰 건 하나도 없어. 수십 마리 소라가 엉켜 있는데. 봐봐. <laughs> 갱이가 아니고 소라인데 너무 작아.
우와.
여기 와, 소라가 다 엉켜 있다. 산란기라. 이런 것도 봐봐. 이제 나오기 시작하네. 이거 봐봐. 아, 일로 와봐. 이거 잡아봐. 상갱이.
뭐야?
두 마리인데?
올려놔봐. 안 괜찮아. 올라와봐. 봐봐. 밑에도 다 소라지.
우와. 오, 괜찮지 않아?
이쪽도 다 소라고. 그거 괜찮다. 응, 그거, 응, 그거.
혹시. 아니면 이거 어때?
아, 그거 두 개 다 들어. 응. 한입 소라지 뭐.
이거만 따면 될 것 같은데?
줘봐. 쉽게. 야, 소라는 많은데 사이즈가 진짜 저쪽도 있잖아. 쭈꾸미, 쭈꾸미.
응? 쭈꾸미가 있어?
응.
이제?
가봐. 하지마, 하지마. 비춰봐.
쭈꾸미 있다.
이거 살려줄 거니까 한번 찍어보자. 영상. 쭈꾸미 들어있지.
그니까.
이렇게 비춰봐.
절대 안 나오겠지?
응?
나오나?
살려줘. 새조개 같은데?
어? 새조개가 이렇게 커?
근데 죽은 거지, 이거. 새조개야, 이거. 새조개.
죽은 건 아닌 것 같아.
열어봐.
안 열려.
아들 새조개를 잡았네? 묵지게?
묵직하게 안에 들어있는 것 같아.
너. 새조개 두 마리다. 여기도 있고,
이거.
한 마리. 천천히 해봐.
또, 아, 달리는 너무 작고.
작지? 이건 크다.
그니까.
아, 천천히, 천천히. 이거 되죠. 이거 꺼내봐. 이런 밑에도 있을 거야.
너무 작은데?
응?
응.
잠깐만. 아우.
새우는 왜 있어?
어?
새우가 왜 있어?
저쪽 낙지. 애기 낙지도 아니고. 야, 항상. 아니, 뜰채 비켜봐.
되게 빨라지는 거 아니야?
애기 낙지야, 안녕.
이상한 걸 잡아서 뭐하지?
살려줘야지. 가자.
여기다가 살려줄게. 아니, 살려주는 척. 안녕.
너무 쏜다.
응. 안녕. 안녕.
여치와 길들었어요.
예. 응?
아빠 다리에 나.
언제 가니?
언제 도착해, 아빠?
집에 가면 2시 넘겠다.